조직하고 이 샘플링도 다 했어.
아내분이 또 이해를 저렇게 해주시고.
<laughs> 고마워. 냄새 참아줘서 고마워.
<laughs>
<laughs>
저는 그냥 본인이 행복해 하고 또 애기 아빠가 조금 많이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조개 보러 다니면서 많이 좀 좋아진 것도 사실이고, 그냥 많이 좋아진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저는 고마워요, 그냥.
우울증으로 거의 이제 집에 이제 혼자 박혀서 이렇게 바꿔고 관계를 좀 끊고 뭐 3달 4달 뭐 이렇게 있었던 적도 있고, 그래서 1년은 뭐 학교를 가지 않았었습니다.
어허.
그랬었던 적도 있습니다.
우울증으로 수차례 삶의 고비를 맞았던 지난날. 세상과 단절된 시간을 보내는 동안 가족과의 갈등도 깊어졌는데요.
제가 민물조개를 도와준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얘기했었었는데, 그거보다도 그 민물조개에 집중하고 막 그런 것이 제가 이렇게 샛길로 빠지고 무너지고 그러는 걸 막아주는 큰, 큰 동아줄로 저를 이렇게 이끌어준 것 같습니다.
그럼 동기부여가 되셨구나.
이름도 없는 작은 존재들을 세상 밖으로 꺼내서 서로에게 꽃이 된 시간들. 돌이켜보면 나를 살리는 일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
민물조개 자기 투영을 좀 하시는 건 아닐까요?
<laughs> 지금 소름 쫙 돋았는데요. 생각지 못했는데 맞는 말씀 같습니다. 제가 아마 제가 그 어렵고 <laughs>
아이고.
그래서 이렇게 관심도 못 받고 그런 애들한테 꼭 좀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주고 그 가치를 좀 이렇게 알아줬으면은 그런 생각에서 더 열심히 걔네들 찾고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이렇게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
어디선가 반짝이고 있을 녀석들을 찾아서 계속 나아갈 길이기도 하고요.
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재첩이 그 학계에서 막 7, 8종 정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. 아직 확인 못한 그 종이 엷은 재첩입니다. 그래서 그 종이 우리나라에 진짜 실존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야 돼서.
엷은 재첩을 찾아서 무려 3시간을 달렸습니다. 그렇게 도착한 곳은 경북 문경. 그런데 오늘은 혼자가 아니네요.
우리나라의 민물조개를 관심 갖고 있는 사람이 10사람? 우리나라에 있는데 그중에 그 세 분을 모셔 저까지 4명이 민물조개 채집을 하려고 합니다.
아, 민물조개 협회.
동호인들.
들어는 보셨나요? 조개 원정대. 전국 각지에서 모인 만만찮은 덕력의 인재들인데요. 든든한 지원군들과 함께 호기롭게 채집을 시작합니다. 과연 실물을 영접할 수 있을까요?
아, 정말 덕후들.
뭐가 좀 나왔어요?
<laughs> 그죠?
엷은 재첩이랑 재첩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제가 지금 재첩을 50마리 정도 잡았는데 한 마리도 없어요.
네.
와, 50마리.
고수들이 한데 모여서 힘을 써봐도 쉽진 않은가 보네요.
그냥 저런 바닥에 보이나 봐요.
그냥 손 감각으로 찾으시는 거야.
너무 신기해.
아, 예. 완벽하진 않은데 오른쪽은 그냥 일반 재첩 종류고 왼쪽 녀석은 좌우로 좀 폭이 길고 이렇게 생긴 녀석이 엷은 재첩이거든요.
네.
이제 가져다가 이제 DNA 분석을 해봐야죠. 뭐.
아, 저런 거 어떻게 알아.
앞으로 몇 번이고 이곳을 다시 찾을 거라는 현태 씨. 그의 바람은 단 하나입니다.
제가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아마도 없을 거예요. 예, 민물조개도 수질 오염이나 뭐 그런 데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알려져 있지 않으면서 사라져가고 있거든요. 그걸 제가 알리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그렇게 된다면 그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기쁨이고 행복일 것 같습니다. 네.